어떤 물건 고민 있으실까요?
네, 그 용산 서부 이촌동 그 중산 아파트 상가인데요, 일 층.
네. 네.
예, 그 지금 얘기 나오는 게 그 이 년 이상 실거주자 아닌 경우 재건축, 재건축할 시 입주권을 주지 않고 현금 청산한다는데 향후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 만약에 매도할 경우에 양도 그 소득세는 몇 프로가 적용이 되는지 궁금해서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세금 문제로 계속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일단 이촌동의 중산 아파트 내 단지 상가 말씀 주셨고요.
네, 그것도 <laughs>
이에 대한 물건 분석 나눠보면서 향후 전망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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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좀 복잡한데요.
네,
이게 중산 시범 아파트는 땅이 없는 거잖아요.
네, 네, 네,
<clears throat> 이게 서울시의 서울시범 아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시범 아파트라는 것도 옛날에 시민 아파트 이런 게 있었거든요.
네, 네,
이거는 건물만 소유자예요.
네,
건물만 여기 있는 <clears throat> 소유자가 있고 토지는 이거 서울시 소유예요.
네, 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시 땅 위에 건물을 지어서 건물만 갖고 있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사실 토지 소유자가 아니기 때문에 건물만 가지고서 나는 여기에 재건축을 할란다 그러면은 땅 가진 사람이 오케이 해야 할 거 아니에요.
네,
여보세요?
네, 네, 그렇죠.
듣고 계세요?
네, 네,
네. 땅 가진 서울시가 오케이 해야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땅이 다 내 건데 건물이 다 낡았는데 건물로 평가를 따지면 그건 몇 푼 하겠어요. 그러면 서울시 입장에서는 여기에 지어가지고 여기 있는 물건 건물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다 나눠줄 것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일반 분양할 것인지 여러 가지 놓고서 고민을 할 거 아니에요.
네,
또 여기 있는 건물 갖고 있는 사람은 죽어도 못 나간다고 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지금처럼 그렇게 낡은 아파트 위에 철근이 뚝뚝 떨어지는 정도로 낡아지는 거예요. 이게 그 상태에서 한다고 해도 결국에는 어떻게 진행되냐면 여기 있는 주민들에게 전부 다 여기 있는 아파트를 배정을 한다 해도 가격을 서울시가 매기는 거잖아요.
네, 예, 네,
여기 있는 분양하는 사람이 자기 멋대로 매기는 게 아니에요. 땅 소유자가 아니니까.
예,
그러면 서울시가 분양했는 가격에 이 가격에 제시해서 이 가격에 그러면은 너희들을 사가라 이렇게 제시를 할 거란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러겠죠. 그러면 서울시 입장에서는 이 자리에 그냥 싸게 지어가고 싸게 그냥 주지는 않겠죠. 옆에 국규무 예.
그 서울시에, 서울시에 땅을 매입해서 재건축을,
매입을 해서가 아니라 서울시가 팔아야 매입을 하죠.
매입해서 하면 좋죠.
예.
매입해서 해서 불화를 받아서 할 수만 있으면 하는 게 좋은데 서울시에서 그 불화를 공시지가로 이렇게 해주냐 이거예요.
네.
땅값이 얼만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러 가지 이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것 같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가 지금 현재 상태고요. 제 생각에.
네, 네.
둘째는 우리가 재개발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재개발이라는 걸 해도 이 동네에 있는 상가는 나중에 상가를 줘요. 이해하세요?
네, 네. 아니, 그 일 층 상가인데 그 주상, 네.
아, 제 얘기를 들으세요. 제 얘기를. 재개발을 진행하는 지역이 있는데 이 지역에 A라는 상가가 있다면 개발을 한 뒤에도 이거는 상가로 준다고요.
네. 아, 네.
법이.
네, 네.
그런데 상가를 줄 때는 어떻게 주냐 하면은 순서대로 줘. 어떤 순서대로냐면은 평가 금액이 높은 사람 순서대로 먼저 줘요.
네.
이렇게 주는 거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재개발 조합에서 상가 가지고 있더라도 막 아파트 하나 주자 하면 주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네.
이렇게 가는데 얘는 땅이 없는 상가잖아요.
네.
그리고 재개발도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 이거는 법적으로나 지금까지 있었던 서울시 사례로 보면은 여기 있는 상가는 주택도 아니기 때문에 주택으로 줘야 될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은 너 나가 그러면 끝이야. 이게 어느 정도 평가하고 금액을 딱 주면은 그런 것이 이 상가에 그렇게 이거는 주민들이 주고 안 주고의 문제가 아니고 서울시한테 달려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이렇다 저렇다 얘기할 수가 없어요. 오로지 서울시 그 담당자들 찾아가 갖고 이러면 법적 근거를 대라 하면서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이외에는 없어요. 음. 그렇게까지 말씀드릴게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수고.